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여기는 전주 월드컵 경기장 앞이고요. 여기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네, 오늘 소개하게 될 차량은 이천십오 년형 이천십사 년식 QM3 LE 일 점 오 디젤 차량입니다. 물론 이제 이 차량은 디젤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그 등급 외에는 소개해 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 엘이고요. 양쪽 휀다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는 알고 계실 거고요. 차량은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한 군데도 교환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팔만 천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고요. 한 분이 지금까지 소유하신 차량입니다. 구루마가 가지고 온 차량들 뭐 한 분 소유가 왜 이렇게 많아? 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자동차를 거래하다 보면 대부분 다 신차는 신차로 이렇게 바꾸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차, 새 차 사가지고 지금까지 새 차로 그렇게 운행하시는 분들이 네, 많으십니다. 네, 그런 점들 감안하시고 차는 아주 잘 사용을 했습니다. 엔진 소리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타이어 상태나 안에 있는 옵션들 뭐 이런 부분들은 뭐 부족함이 없이 빠뜨, 어, 특별하게 예, 빠지지 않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팔만 천 킬로미터니까 십사 년식이면 지금 십일 년, 이제 만 십 년 된 차량인데 일 년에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니까 운행을 많이 한 차는 아니죠. 큐엠쓰리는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하면서 느끼는 승차감은 승용차 수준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저희 아들이 지금 모닝 타고 있는데 매번 이 큐엠쓰리가 들어올 때마다 고민을 하는데, 아들이 이제 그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군 문제와 관련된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우선은 그냥 그때까지만 예, 차를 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만약에, 어, 제가 그냥 가성비 있는 차, 가성비 있는 차를 주고 싶다면 너무 크지도 않고 또 너무 작지도 않은 이런 컴팩트한 이런 형식의 차량이면 충분히 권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이천십오 년형 십사 년식인데 아반떼나 이런 차와 비교해 보십시오. 가격적으로 이 차가 정말 가성비 있는 차입니다. 왜냐하면 신차는 아반떼보다 훨씬 비싼데 중고차 가격에서는 아반떼보다 저렴하거든요. 근데 누가 봐도 차는 상당히 그 나-, 그런 나름대로의 그 가치가 있어 보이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 가성비를 가지신 분은 이 차량들 보시면서 되게 망설이지 마시고요. 아이고 뭐, 뭐 육칠백만 원, 오육백만 원 하는 차들이 뭐 많이 차이 나봐 몇십만 원 차이인데, 아, 그래도 속 알고 믿을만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 분이 잘 관리하면서 쓴 차면 그런 차가 사실은, 어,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 제가 이제 차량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량의 외관을 함께 보시죠. 네, 차는 어, 큐엠쓰리 중에는 가장 인기 있는, 네, 연한 미색의, 이제 보통 베이지라고도 표현하는데 베이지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조등, 안개등, 미등, 시그널 모두 다 점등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때 이 큐엠쓰리가 탈리스만의 얼굴을 처음으로 하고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늘이 지긴 했지만, 네, 조수석 쪽도 작업 전혀 한 대 없이 매우 깨끗하게 운행을 하셨고 깔끔합니다. 이제 여기는 깜깜하니까 제가 가까이서 광택의 상태를 보여드리죠. 차는 이렇게 광택을 잘 유지하고 있고요. 칠이 어디 바래거나 라이트에 황변이 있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그 점 감안하시고요. 네, 사이드 리피터, 네, 불 잘 들어옵니다. 자, 뒤에는 큐엠쓰리 디씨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 점 오 엔진이고요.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어, 보통 뭐 십칠, 어, 그 정도는 뭐 기본으로 찍는다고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연비 좋고 관리만 잘하면 이 큐엠쓰리는 정말 그 예열, 후열만 잘 관리해주면 오래 잘 쓸 수 있는 차량인데, 이 한국 사람들 유난스럽게 제가 지난번에도 예열 이야기 했더니 요즘 차가 무슨 예열이 어디가 필요가 있냐고 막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개소리입니다. 네, 예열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엔진 소리가 바로 증명을 해주기 때문에 차 망가뜨리고 싶으시면 그냥 시동 걸고 그냥 가십시오. 네, 그러나 예열 오래 해주고, 오래 해준다기보다 예열을 적정한 수준으로 해주고, 그리고 차 고속주행하고 나서 터보차저 터빈 돌아가는 그거 맞추는 알피엠까지 어, 약간의 그 후열 해주시면 그러면 충분히 차는 오래 잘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운전석도 여기는 양쪽 모두 다, 예, 큐엠쓰리 휀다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광택 상태 훌륭하고요. 자, 그리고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옷을 잘 입었고요. 지붕은 마치 파노라마 선루프를 얹어놓은 것처럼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 나올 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차는 정말 그 가까운 사람 누구든 아는 사람 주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스마트키 하나 있고요. 접이식 미러, 예, 수입차 버전처럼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아우디도 약간 이런 개념으로 되어 있고 쉐보레도 이런 개념으로 되어 있죠. 네, 그 전조등 밝기 그리고 계기판 밝기 뭐 이런 부분들, 어, 되어 있고, 열선 여기 달려 있습니다. 앞좌석 두 개는 열선이고요. 이거는 전 차주분이 깔아 놓으신 것 같아요. 전 차주분이 사제로 깔아 놓으셨는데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트는 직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 속도 limiter와 예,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 스마트 키 하나 예, 들어가 있습니다.
Isn't she lovely? 음, 김하정님, 오늘 회사 동료가 남자친구가 호텔도 간다면서 부산에
스타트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 보시면 팔만 천이백삼십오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음, 외롭네요.
예, 차 상태는 전부 다 오토로 라이트 가동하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블루투스 되는 오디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양쪽은 전부 다 크루즈와 관련된 부분이고요.
가족이 다 없으시고 이런 데 얼마나 할 수 있어요.
네, 블랙박스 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모습 보시면요, 뒤에는 본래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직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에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엄청 좋아해요.
예, 깨끗하게 잘 사용했고요. 벌집 매트 되어 있습니다.
타르트, 마카롱 다 한 자가
일 인 소유 차량이라서 한 번 쓰셨기 때문에 당시에 벌집 매트 쓰시고 저기 했고요. 네, 뒤에 부분도 보시면 깨끗해요. 깨끗하고 이렇게 수납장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짐들, 지저분한 짐들 여기다 다 내려가지고 실으시고 쓰셔도 되고, 요거, 어, 충분히 그 저기 아이들 싣고 다니는 유모차, 유모차도 충분히 실어질 수 있고요. 자, 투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도 보시면 네, 듀얼 에어백과 측면 에어백 되어 있는데 여기 가려져 있어서 그렇고요. 네, 열선 시트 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벌집 매트 깨끗하고요. 차량은 그냥 앞에랑 이게 사제로 씌워놨지만 이거 일부러 벗기지 않았습니다. 보통 벗기는데 벗기지 않았고요. 뒤에도 예, 깔끔합니다.
키워주고 도움 되지 않을까요?
타고 다니는 자리, 또 요 등판 뭐 이런 데 약간의 뭐 스크래치들 있습니다만 세월이 이 정도면 깨끗하게 잘 쓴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모두 뒤져주세요.
센터 fascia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순정, 순정으로 되어 있는데 티맵을 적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공조기 스타트 버튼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아들이 군대에 가는데 칠사단 나왔다고
네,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건강하게 잘 다녀오라고 엄마 아빠가 너무 사랑합니다.
차는 어, 상당히 구성미가 있고요. 어, 특히 사회초년생들 타시기에는 요만한 차가 딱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모든 걸 모든 순간 죄송합니다.
어, 저는 생각나는 분이 있긴 한데 차를 샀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분 댁에 이 차를 좀 권해주고 싶은데 그 형님이 이제 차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따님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
아, 칠사단으로 저는 칠사단이 합천에 있습니다.
자, 차량 상태는 이렇습니다.
춥기도 추운데 제가 있었던 군대 장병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미션 전혀 변속 충격 없고요.
저는 시내랑 완전히 떨어져 있었고 딴 생각이 안
예, 여기 밑에 보시면 네, 속도 limiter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차는 잘 사용한 차량이라는 게 이렇게 눈에 보면 보여집니다. 네, 어, 이래서 이제 딜러들의 도움을 받는 거죠. 아, 딜러들이 판단할 때 이 차는 어떤 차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기꺼이 아는 분에게 예, 드리고 싶은 그런 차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실용적인 차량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운행하면서 설명드리죠.
네, 이천십오 년형 십사 년식 QM3 LE 일 점 오 디젤 팔만 천이백삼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 운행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은 모두 다 감아서 팔자 운전 해봅니다. 네, 운전석 쪽으로 더 감아봅니다. 네, 깨끗합니다. 네, 하체 잡소리 전혀 안 나고요. 아, 그냥 누구 아는 사람 누구 주, 줬으면 하는 그런 가성비도 있고 그런 차량이니까, 네, 이런 차량들은 가져가시면 정말, 아, 참 그래도 잘 샀다. 이 돈에 이 연식에 이런 차 살 수 있었으면 어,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네, 이런 점들 다 감안하시고요. 특히 연비 좋은 차 생각하시는 분들, 출퇴근 거리가 있으신 분들, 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께는 예, 충분히 권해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네, 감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티맵으로 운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coughs> 블루투스랑 다 연결해서 쓰니까 그런 면에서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폭스바겐, 어, 골프 뭐 이런 차하고 봤을 때 감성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천오백 씨씨 디젤 엔진이지만 얘가 낮은 알피엠에서 토크를 상당히 잘 내주기 때문에 차량은 꽤 잘 달려줍니다. 네, 지금도 바로 백 킬로미터가 넘어갔죠. 네, 차량 꽤 잘 달려주고요. 어, 어, 차가 약간 뭐, 약간 쏠림 없네요. 뭐 이 정도면 뭐 무난하죠. 손 놓고 운전하시는 분들 가끔 시운전 와가지고 손 놓고 운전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손 놓고 운전하면 차는 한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차가 매일 운행하는데 alignment가 일정할 수는 없죠. 이제, 이제 그게 차를 들고 가야 되냐 내리고 가야 되냐 이제 요 차이인데, 이 차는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alignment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부분은, 어, 시정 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어, 보통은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되는데 이 차는 이렇게 놓으면 차가
시속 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어, 지금은 또 안 그러네요. 어, 제가 볼 때는 약간 핸들을 들고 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앞 타이어 두 개의 tread는 뒷 타이어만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좀 타시다가 아예 타이어를 바꿔가지고 alignment 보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요. 그렇게 막 크게 불편함을 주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이제, 어, 차가 이렇게 놓으면 이쪽으로 지금 이렇게 가죠. 예, 이쪽 가니까 이거는 alignment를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핸들을 제가 지금 이쪽으로 밀어야 되는 형국이니까, 예, 그런 점들 감안하시면, 예, 되겠고요. 이 부분은 alignment는 제가 봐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코란도 스포츠 어제 고창 가서 가지고 온 차 수리가 다 됐다고 그래서 마침 전화가 왔길래요. 제가 내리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륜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예, 그 부분 확인하고 저는 이제 고창에 차 가져다 드리고, 그리고 아토즈, 아토르기니 찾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그래도 이렇게 그냥 차가 마무리가 돼서 돈은 좀 비록 들더라도 손님에게 이게 성능보험으로 해당이 안 되니까 이 차가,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 비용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확실하게 돼야 저도 마음이 편한 사람이라서, 네, 그냥 뭐 얼렁뚱땅 이렇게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차도 제가, 이 차를 제가 팔기 위해서 좋다 나쁘다를 이야기한 게 아니고 정말 괜찮은 차다. 제 아들이 만약에 여건이 됐으면 제 아들을 주고 싶은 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용표, 성능점검부, 성능보험표, 네, 다 참고하셔가지고 연락 주십시오. 늦으면 안 됩니다. 바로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바로 연락 주십시오. 자, 저는 이거 사륜이 되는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